안녕하세요. 완전 초짜 농부입니다. 오늘은 16일, 25년도 8월 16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지금 여수 지금 백야라는 펜션 민박 펜션에 와 있는데요. VIP 01동입니다. 집이 상당히 좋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데서 살고 싶네요. 지금 아침에 벌써 이렇게 해가 8시도 채 안 됐는데 해가 이렇게 떠버렸습니다. 어우, 눈이 부시고 그 강렬한 태양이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이거 이제 에메랄드 그린하고 이거는 이거 핑크뮬리 같아요. 핑크뮬리는 아닌가? 핑크뮬리 아닌데 이게 이제 텃밭 뭐 이런 걸 좀 쭉 보니까 나중에 텃밭을 이렇게 꾸미면 이런 베란다나 이런 쪽에다 이런 나무들 좀 심을 것 같은데, 에메랄드 그린도 있고 그리고 남천도 있네요. 이 나무는 뭘까? 열매도 좀 열려 있는데 이렇게 요거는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황금사철이 심어져 있습니다. 요 종은요, 여기 보면 황금사철이 굉장히 잎이 좀 뾰족뾰족하죠. 여기 이제 심심찮게 이 황금사철 나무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흔합니다, 이 나무가. 근데 아직 제가 있는 중부 그쪽은 좀 흔하진 않죠. 좀 찾아보기 좀 어렵긴 하지만 날씨가 이제 고온으로 가면 갈수록 요 나무도 생육에 적합한 환경이 좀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널리 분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황금사철을 많이 삽목도 하고 성목으로서 많이 키우기도 하는데 요런 것처럼 요렇게 이제 나중에 전원주택이라든지 정원이라든지 이런 변두리에 이런 에메랄드 그린이라든지 아니면 황금사철, 플라밍고 셀릭스, 요런 나무들을 요렇게 분위기 조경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조경수로서 각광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요 지금 산책을 갈 건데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주말입니다. 여수까지 오는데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가끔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여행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 백야 굉장히 좀 괜찮은 곳 같아요. 한번 오셔가지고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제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런 걸 또 제가 나중에 하지 않을까 싶네요. 감사합니다.